제가 암 환자분들께 권하는 이제 음식의 3대 기준이 있는데요. 첫 번째 기준은 뭐냐면 오래된 음식을 먹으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우리가 이거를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쌀이죠. 쌀은 알러지가 없잖아요. 쌀 먹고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아주 드뭅니다. 쌀은 왜 그럴까요? 쌀은 인류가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. 6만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우리의 DNA가 거의 많이 받아들였죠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음식을 고르는 기준은 역사적으로 오래된 음식을 먹자. 그러니까 들에 있는 것들, 산에 있는 것들 이런 걸 우리가 많이 먹었잖아요. 그런 것들 위주로 먹는 게 좋다. 이게 이제 첫 번째 기준이고요. 두 번째 기준은 미생물이 많이 있는 음식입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산에 들에 있는 음식들은 다 미생물들이 묻어 있어요. 그래서 미생물이 많은 음식, 발효 음식 이런 거를 먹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기준은 좋은 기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좋은 기름으로 그럼 뭐가 있냐? 오메가3가 많은 게 지구에 딱 두 개밖에 없어요, 사실은. 그게 들기름과 아마씨유입니다. 그래서 생 들깨를 드시는 것도 괜찮고 들기름을 드시는 것도 괜찮고 아마씨유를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